A급 마수 라가. 전투와 마법에 능해서 노련한 헌터들도 애를 먹건만. 특히 저 소환수. 전격 마법은 엄청난 수준의 마법 계열 헌터만 다룰 수 있는데. A급, 아니 이미 A급을 넘어섰다. 1대1로 붙어도 이길 수 있을지.
거기 너희들 많아서 캐는 거 게을리하지 말고.
던전 공략, 사체 수거, 광석 채굴에 모두 가능한 인물. 더는 1인 공격대 따위가 아니다. 협회장님이 보라고 한 이유를 알겠군. 고작 단검 두 자루로.
일어나라. 엄청 작아졌네. 지마로 하자.
형님! 이제 나가셔야 합니다!
어, 그래.
저거 성진호 헌터 소환수잖아.
A급 게이트를 벌써 끝낸 거야?
저희 첫 레이드에 관심이 많은가 봅니다.
이럴 필요는 없는데 말이지.
뭐야 저게?
맙소사.
도로 위의 차, 자전거, 사람. 조용한 아우성 속에서 눈앞에 드러난 그것은 그 크기만으로 괴물이라 불리기에 부족함이 없었다. 아, 진호는 혼자서 잘 마무리하려나? 부사장이 의욕 넘치는 건 좋은데 그래도 역시 직원을 고용하는 게... 응?
왜 사람을 보고 도망가요? 우리 사무실 쪽으로는 왜 온 겁니까?
아, 차가 주차장에... 저 혹시 시간 좀 내주실 수 있나요?
음?
실은 민병구 헌터님이 꼭 전해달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성헌터님이 가진 힘에 대해서. 그날 목소리가 들렸어요.
한다고 전해주세요. 조심해야 한다고 전해주세요. 누군가 저를 끝없는 어둠으로부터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되살아난 저는 제가 아니었어요. 자아와 의식은 있었지만 오직 그를 위해서 살아가는 맹목적인 노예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또 너무나 행복한 느낌이어서 더 두려웠죠.
그게 무슨 뜻이죠?
그 힘은 너무 강력하고 무서운 것입니다. 그도 그걸 알고 있어야 해요. 기억하세요. 성헌터의 진짜 군대는, 그의 진짜 군대는.
생각난 김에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 2레벨 효과 감각 공유. 그림자 병사와 시야마저 공유한다. 지금 진화는
전하, 성물이 계셔야 할 몸이 어찌 그러신단 말입니까? 전하! 아니되옵니다, 전하! 전하! 전하!
진화는 잘 자고 있네. 베르 녀석 이상한 말투 쓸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저런 드라마가 취향인가? 다른 곳은
형님? 잠깐 주무시기라도 하셨습니까?
아니! 다녀올게요.
아들, 엄마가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지?
네, 약속이 있어서요. 다녀오겠습니다.
여긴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성진우 헌터?
게이트가 발생한 지 얼마나 됐죠?
이제 3일차입니다.
당했다. 설마 3일이나 지났을 줄이야. 헌터들은 들어갔습니까?
2시간 정도 전에요.
지금 당장 레이드를 중단해야 합니다.
예? 하지만 측정 결과로는 겨우 C급...
공격대가 위험합니다. 지금 안 멈추면 다 죽어요.
다 죽는다니 그게 무슨...
제가 공격대분들 데리고 나오겠습니다.
보스방인가? 근데 왜 안 열리는 거야?
어떻게 하죠? 마법을 써도 문에 흠집 하나 안 생기던데.
그거 함정입니다.
너씨, 놀라라.
댁은 뭡니까?
어? 저 사람 혹시 성진우 헌터 아니야?
진짜잖아! S급 헌터 성진우야!
여긴 끔찍하게 위험한 곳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맡을 테니 여러분은 돌아가 주세요. 열리지 않아. 마법이 걸려있나? 이래서 열쇠가 필요했군.
뭐야, 어떻게 열었대?
저기요, 성헌터님. 이 던전은 저희 공격대가 허가권을 산 곳입니다. 헌터님이 우리를 나가라고 할 권리는 없어요.
말리진 않겠습니다. 들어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얼마든지 들어가세요.
제가 가보죠.
안에 있는 건 전부 저런 것들입니다. 그래도 꼭 들어가셔야겠습니까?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전부 밖에 나가셔서 협회에 연락해주세요. 이중 던전이 나타났다고. 이곳에서 모든 게 시작됐다. 다시 돌아왔어. 그때와는 다르다. 그리고 지금 확실하게 느껴져. 이 석상들은 마수도 생명체도 아니야. 그저 누군가의 꼭두각시일 뿐. 이 방에서 마력을 뿜어내는 존재는 단 하나. 진짜는 너였구나.
마침내 여기까지 왔구나.
적혀있던 규율이란 것도 처음부터 아무 의미가 없던 거로군.
아, 의미라면 있었지. 하지만 이제 그런 건 중요치 않다.
나를 부른 게 너냐?
그래.
너는 마수인가?
질문이 잘못되었군. 내가 누구인지를 물을 것이 아니라 네가 누구인지를 물었어야지. 자, 이제 마지막 시험이다. 시험이 끝난 뒤에도 네가 서 있을 수 있다면 모든 것을 알려주마. 그것이 내가 주는 상이다.
나와라.
그렇게는 안 되지. 여기는 시험의 장이다. 내가 시험하고 싶은 건 너 하나뿐. 내 신하들의 역량 따윈 궁금하지 않다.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혹시나 해서 준비해온 카드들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줄이야. 그래, 나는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 마치 이 순간을 위해 살아온 것처럼.
인간의 몸으로 잘 도착하기까지 정말이지 훌륭하게 성장해 주었구나.
전에는 순간이동 같았던 석상의 움직임이 눈에 보인다. 하나하나가 강하지만 할 수 있어.
정말 훌륭한 성장이야. 하지만 이대로 시험을 끝내기는 이르다. 자, 이제 신에게 경배할 시간이다.
감시과분들, 이쪽입니다.
과장님?
이건 대체... 너희들은 느껴지지 않나? 이 서늘한 기운은 뭐지? 끔찍한 마력 폭풍이... 근처에 레이드 대기 중인 대형 길드가 있나?
예, 헌터스 길드가 레이드 대기 중입니다.
S급 헌터 두 분은?
최종인 헌터님, 사해인 헌터님 모두 레이드에 참여하신다고 합니다.
헌터스 길드에 긴급 협조 요청 넣어. 성진호 헌터, 당신은 도대체...
놀랍군, 정말 놀라워. 넌 내 설계를 웃돌고 있다. 인간과의 싸움에서 흥미를 느끼게 될 줄이야. 인간이 내 상대가 될 수 있으리라고는 긴 여생 동안 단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건만. 흥미롭군.
이 녀석은 내가 레벨 101을 달성하자 이곳으로 초대했다. 이 정도 수준은 압도할 자신이 있다는 뜻이었겠지. 하지만 할 수 있다. 설계자, 아직 묻고 싶은 게 산더미 같은데 어째서 시스템을 설계했고 왜 날 플레이어로 선택했으며 지금 이 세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답이 궁금한가? 그래, 혹시 나를 죽이면 답을 듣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건가?
근접전 분리.
원거리에서 치고 빠지겠다는 건가? 어림없다!
뭐지? 전신의 감각이 더 날카로워지고 있어. 느껴진다. 놈의 움직임이. 이 녀석은 그때 그
졌다. 시험은 끝났다. 답은 네 안에 있다. 선택은 네게 맡기지.
Yes, 수락한다.
맙소사, 마수들이 이만큼이나 모여있다니. 뭘 보는 거지? 보랏빛 하늘, 수많은 마수들. 여긴 지구가 아닌 건가? 여기 모인 마수들이 한꺼번에 게이트 밖으로 뛰쳐나온다면 인류에게 승산은 없다. 그러나 이들이 대적하는 대상은 인간이 아니었다. 전쟁. 마수들이 힘을 합쳐 은빛의 병사들과 싸우고 있었다. 은빛 병사들은 강했다. 마수들의 전멸이 머지않았다. 파죽지세로 적을 몰아붙이던 은빛 병사들이 하나둘 움직임을 멈추기 시작했다.
일어나라.
저건 군주의 영역에 그림자 추출이잖아. 그렇다는 건 저게 바로 그림자 군주인가? 죽지 않는 군대. 쓰러졌던 마수들은 죽음 너머에서 기어나와 은빛 병사들을 향해 쇄도했다. 단 한 명의 등장이 전쟁의 운명을 뒤바꿨다. 군주가 지나간 자리는 마치 폭풍이 휩쓸고 지나간 듯했다. 마수들의 승리, 그림자 군주의 승리로 보였다. 그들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내 인형들이 모두 쓰러질 때까지 살아남은 자들은 왕의 탄생을 지켜볼 영광스러운 기회를 주겠다. 한 명이라도 살아남는다면 말이지.
다들 피해!
생각보다 더 단단해.
이 녀석들 물리내성이 보통이 아닙니다. 다들 조심하세요.
최 대표님, 도발 스킬이 안 통합니다.
제 하위 염동력 마법으론 꼼짝도 안 해요.
진짜 방법이 없는 건가? 이렇게 된 이상 성헌터를 깨워야 한다. 최면에 걸렸나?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깨우려면 이 방법뿐이야.
감히 왕의 수면을 방해하려고!
자해 헌터님, 여긴 저희가 맡을 테니 성진우 헌터를 깨워주세요.
네!
그림자가 저렇게 파괴되는데도 재생을 반복하다니. 지금의 나였으면 진즉에 마력이 바닥났을 거야. 깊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방대한 마력이라니. 두 개의 게이트에서 나타난 악마족과 짐승형 마수들은 그림자 병사들을 마구잡이로 파괴했다. 이 전쟁이 마수들과 은빛 병사들의 싸움이라면 저들끼리 물어뜯을 이유는 없었다. 그림자 군주는 마수들의 편이 아니었던 건가? 그것도 아니라면 내 눈?
오늘이야말로 놈들과의 싸움을 끝낼 수 있는 날이었다. 어째서 나를 배신했나?
참으로 아쉽거네. 네 놈을 끝낼 수 있는 기회였는데.
이 눈빛 어디선가. 악마왕 바란? 바란이 왜 여기에? 어? 대체 어느새 왜 여태껏 모르고 있었지?
왕이 아니군. 어째서 왕이 아니라 네가 그 자리에 있는 거지? 어째서 검은 심장을 가지고도 자아를 유지할 수 있는 거지?
검은 심장. 이 말도 안 되는 마력은 심장 덕분인가? 두 가지는 확신할 수 있겠군. 검은 심장이 결코 녀석이 유도한 결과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검은 심장은 본래 나를 이롭게 하려는 용도가 아니라는 것. 넌 나를 플레이어로 선택하는 걸 반대했다고 했다. 플레이어란 뭐지? 내게 뭘 하려고 한 거냐?
설마 그림자 군주, 이놈의 우리를 다른 군주들께서 두고 보실 것 같으냐?
묻는 말에나 대답해.
예측을 뛰어넘는다 이건가? 왜 널 선택했는지 조금은 알 것 같군.
뭐야?
석상들이? 가만히 있던 석상들도 움직이기 시작했어!
이제 나를 죽이면 아무도 내 인형들을 멈출 수 없다. 이래도 날 죽일 수 있는가?
너를 죽이고 내가 인형들을 처리하면
시스템의 설계자인 나를 죽이면
내가 E급 헌터로 돌아갈 수도 있다. 그것도 생각해봤는데 시스템 설계자가 사라진다고 해서 이미 만들어진 시스템이 망가지진 않잖아.
이렇게 되면 강제로라도! 어째서 시스템이?
그래, 언젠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지. 시스템을 집어삼킨다고. 아무래도 네 설계는 부실공사였나 보군.
예측, 아니, 예언하지. 하늘을 떠받치는 불의 기둥들이 세워질 때 피할 수 없는 죽음이 너를 찾아갈 것이다.
얼마든지.